와, 너무 예뻐.
오.
거의 뭐 옛날 창계천 모습 아니냐? 옛날 창계천 착취 아니냐 막 그러던데.
당고 먹고 가자.
버릴 데도 없으면
그래.
아, 뒤에 이것도 있네. 이걸 못 봤다.
먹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이타다키마스. 쟤 저거 했음. 먹으세요.
아, 묵묵히 보였는데 안
채연아. <laughs> 서로 찍고. 오이라니. 먹어봐.
자, 이타다키마스.
<laughs>
어떻게 기념품으로 사?
바이바이.
어우, 씨!
야, 그럼 어떡해. Oh my God. 그런 말 하지 마. 나네. 아니, 왜, 무슨 맛이길래 그래?
먹어봐. 진짜 존나 맛있는 맛. 야, 맛있지, 맛있지? 나봐.
너무 맛있어?
오.
<laughs> 넌 뭐라 했어?
사랑과 재력, 건강 모두 풍족한 한 해를 보내길.
<laughs> 대상이 있잖아. 우리 가족이라고는 안 했어?
그냥 난 내 자신을 위해 썼는데?
아, 역시 이기주의.
<laughs>
아, 개인주의.
이기주의자 아니야.
<laughs> 아, 개인주의라 바꿨어. 아, 한 번, 어, 한 번 더 깔 먹어줘.
이거 자, 어, 절, 절 떨어지더라고.
응.
그렇지요. 이렇게 하는 거지요.
<laughs> 잘 먹으라고 그러신다.
오네가시마스.
<laughs>
뛰어 택시처럼.
맛이가 없어?
맛이가 없진 않은데 생각 저기 가서 어묵 먹자, 진아 어묵.
<laughs> 실망. <laughs> 많이 맛없나 본데?
이치방 우마이데스라고 했는데. 옆에 앉자.
자, 이거 들어 한번 들어주라.
언니 이거 좀 들어줘. 짜자끼마. 카페 아니야.
<laughs>
아니 못 들어가게 해서 카페라고 한 거야.
개 짜증난다, 진짜로.
여기 보고 싶은데 자꾸 못 보게 하니까.
지금 밀 시키자.
그래? 이걸로 삼 깜빡 예.
바이. 예. 드디어 나왔어요. 음.
맛있나요? めっちゃおいしい?
맵죠, 이제. 이거 뭐야?
めっちゃおいしい?
있어.
살몬. 음, 중 세트입니다. 가지도 있는 것 같은데?
응. 그 제목으로 어그로 끌려면 정빈 그 정빈 오빠 사진 옆에 찍어놓고선 제목 처제는 못 참지 이러면서.
응.
맞아. 와, 재밌다. <laughs> 줘봐, 씨 내려와봐요.
뜨거워? 손 덜덜 떠는데?
어, 나 만져볼래.
네.
아, 튀김밖에 안 먹었는데요?
빨리 먹어봐.
야, 이거, 야, 이거다.
야, 이거 진생이다. 야, 이거 진짜다, 진짜다.
이거지?
아, 어때? 맛있어, 맛있어?
야, 어, 어.
야, 뭐 다 먹어. <laughs>
아, 저는 이거 먹으려고!
야, 근데 이것도 당고가 크다. いただきます.
조금 기다려라. 맛있었어.
어, 나도 스파이스 소스 넣을 걸 그랬나?
いただきます.
오. 즐거웠나요?
엄마 생겼다. 여행 너무 힘들어요.
왜 왜 저래?